십일월 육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좋으신 주님께서 매 순간 여러분과 동행해 주시고 또 여러분의 앞길을 인도해 주심으로 승리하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서는 통일 이스라엘 그 왕국의 삼 대 왕인 솔로몬 시대부터 남북 이 왕국이 멸망하는 그 시대까지 사백 년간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왕기서는 솔로몬 통일왕국 시대 그리고 이제 분열 왕국 시대의 역사를 여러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술을 하는데, 어떤 왕이 성공한 왕이고 어떤 왕이 실패한 왕이냐? 역사의 주관대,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길을 행한 사람은 성공한 왕이요, 어, 그렇지 않고 여호와를 떠난 왕들은 실패한 왕인 것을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과 저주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그 책이 바로 이 열왕기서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열왕기상은 솔로몬 시대부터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된 이후에 남유다는 이제 사 대 왕인 여호사밧 왕까지를 다루고 있고, 북이스라엘의 경우에는 팔 대 왕인 아하시야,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왕의 일부, 전반기 뭐 일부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열왕기 하를 시작을 하는데, 열왕기 하는 계속해서 남북 이 이스라엘 왕들의 이 통치 기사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이제 주전 비씨 오백팔십육 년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의 기록을 열왕기 하는 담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인 열왕기상의 그 마지막 부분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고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길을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는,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그러한 왕이 바로 이 아하시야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열왕기 하의 시작을 아하시야의 또 계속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그의 이 말로가 어떻게 되는지를, 어, 그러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사람의 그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를 아주 분명히 보여주는, 똑똑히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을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좀 뜬금없이 모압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모압은 어떤 나라입니까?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제 그 자기 딸과 동침하여 난 그 자녀의 후손이 바로 이 모압이거든요. 다윗 때에 이 모압을 정복했었었는데, 그 모압이 이제 아합이 죽자 독립을 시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합은 그 아버지 오므리 때부터 오므리 왕조가 시작된 건데, 오므리, 아합, 그리고 이제 이 아들 아하시야까지가 오므리 왕조인데, 이 오므리와 아합 시대까지만 해도 북이스라엘이 아주 대단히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모압이 무슨 뭐 독립을 시도하거나 이런 것이 불가능할 때였는데, 지금 아합이 죽자 이 모압이 독립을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 말이 주는 의미가 뭐냐? 왜 이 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독립을 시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왜 하느냐? 그만큼 지금 국력이 쇠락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오므리 아합 때까지만 해도 물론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어, 그 거절했던, 우상을 섬겼던 사람들이지만 이 대외적인 국력을 보면 상당히 그 힘이 있던 때였는데, 아합이 죽자 이제 그 힘도 아주 쇠락을 하고, 그래서 모압이 지금 독립을 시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국력이 약해짐과 동시에 이제 이 이스라엘의 왕인 아하시야가 다락난간에 떨어져서 병이 들었다 그랬어요. 이 열왕기서에서 다락이라고 하는 그 장소는 생명을 살리는 장소였습니다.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그 다락에서 죽었던 아들을 살렸죠. 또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그 다락에서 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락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그 역사의 장소가 다락인데, 지금 똑같은 다락에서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가슴 아프게 했던 이 아하시야는 그 다락 난간에 떨어져서 병이 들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죽게 되는데, 히스기야는 병이 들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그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는 사람은 병이 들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처럼 이렇게 생명이 연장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하시야는 병이 들자 자기 신하를 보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느냐 물어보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바알세붑, 이제 본문에 바알세붑 돼 있지만 신약 성경에서는 바알세불로 이제 그 악마의 왕, 그 뭐 사탄들의 대장인 것처럼 이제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이 바알세붑에게 병이 낫겠냐고 물어보는 행위 자체가 신정왕국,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이스라엘 나라의 대리 통치자인 왕이 할, 왕이 할 수 있는 행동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왕이 해서는 행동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는 당연히 하나님께 묻고 또 혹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으면, 죄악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이 병이 고침받아야 되는 건데, 그래서 생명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건데, 이 아하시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바알세붑에게 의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저 본인의 생명만 단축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바알세붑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에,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 없을 때에, 꽉 막힌 삶이 내게 닥쳤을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점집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이 연말이 되면서 우리 교회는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만, 연말이 되면서 내년에 우리 남편이 승진하겠습니까? 자녀가 대학에 붙겠습니까? 뭐 이런 거를 물어보러 어, 점집을 찾아가는 신앙인들이 제법 많다고 그럽니다. 그 점집에 가서 권사님 오셨냐고 집사님 오셨냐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데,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여러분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에, 삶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누구를 찾습니까? 이 삶의 주관자 되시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아하시야가 왜 바알세붑을 찾아갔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고 바알세붑을 찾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못 믿을 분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당연히 하나님께 물었어야죠. 그런데 이 바알세붑에게는, 아 저기 이 아하시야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에 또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는데, 주어졌는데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뭐 대단한 삶의 그 막힘이라든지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 삶의 그 작은 문제들이 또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앞에 다가올 텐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래서 그 문제가 참으로 진정으로 해결, 해결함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이 아하시야는 내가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잖아요. 여러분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 분명하고도 확실한 그 믿음 가지고 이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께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또 말씀 듣고 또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다가오겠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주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 아는 만큼 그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만 우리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주님께 아뢰고 주님께 묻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참 승리를, 참 해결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삶을 또 우리 특별히 환우들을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주님 고쳐 주옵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더 사랑하며 그들에게 여전히 기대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